안녕하세요, 맥스맨입니다. 아, 저희 그 수강생 아, 분들과 함께 어, 주식을 예, 같이 공부하고 어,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어, 같이 예, 지금 방 만들어서 같이 어, 한 지가 어, 이 년, 네, 이 년 정도가 되는데요. 어, 그동안 어, 수익을 예, 많이 냈습니다. 어, 사실 주식이라는 것은 보통 사람들이 잘 어, 친구를 통해서 어, 코인 어, 같은 거 많이 접근을 하고, 주식도 그냥 지인에게 이렇게 알게 돼서 투자하고 이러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보통 주식은 어, 저도 그랬지만, 예, 저도 초창기 시작할 때 오억 정도, 예, 날리면서 저도 공부를 안 하고, 어, 시작해서 어마어마한 손실을 봤습니다. 그래서 정말, 예, 뭐 한강까지는 오버하고 너무 우울한 나날을 보내고 있다가 이제 저도 공부를 시작해서 이제 하게 됐는데요. 음, 학생들하고 지금 한 이 년 정도 이제 하고 있으면서, 제가 이제 주식을 저희 수강생 원하는 분과 같이 하게 된 이유는 뭐냐면, 항상 말씀드렸듯이 저는 어, 재테크에 관심이 많고 또 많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분들도. 근데 부동산 같은 경우는 뭐 공부는 주식하고 거의 비슷한 정도 해야 되겠지만, 일단은 백만 원을 가지고 부동산을 할 수는 없잖아요. 천만 원을 가지고 또 부동산 할 수가 없죠. 근데 주식 같은 경우는 백만 원 가지고 할 수가 있고, 천만 원이면 뭐, 뭐 훌륭한까지는 아니더라도 나쁘지 않은 시드 금액입니다. 그 정도에서 뭐 은행 이자 같은 거 일 년에 기껏 해봤자 많이 줘봤자 뭐 사 퍼센트인가요? 네. 저희 때는 뭐 십사 퍼센트, 십삼 퍼센트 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예, 그때 진짜 은행에서 돈 넣은 사람들은 그때는 진짜 한 일 년만 있어도, 예, 은행 이자가 일 년에 뭐 십사 퍼센트씩 나오니까 천사백 정도가 나온 거죠. 정말 개꿀이던 시절이었는데, 그때는 저희 집이 너무 가난해서 뭐 혜택은 전혀 받지 못했고, 그 시절에 어떻게 금리가 그렇게 나왔는지 지금 생각해도 이해가 잘 가진 않습니다. 뭐 그래서 다 은행이 무너진 건 하겠지, 무너진 건 맞겠지만, 어, 지금 제가 최고의 재테크라고 생각하는 건 저는 코인 같은 거 선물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저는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저는 코인하고 뭐 또 코인하고 선물하시는 분이 뭐라 할 수도 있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는 코인하고 선물은 도박이라고 생각하는, 도박에 가깝다고 생각하고, 도박이라고 생각해요. 가깝다도 아니고 저는 그냥 머릿속에는 제 생각이니까 그냥 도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냥 어떤 제가 생각하는 투자의 기준은 내가 열심히 더 연구하고 공부하고 알아갈수록 수익 날 확률이 높아지고, 물론 이제 사람의 일이다 보니까 변수가 워낙 많긴 한데, 내가 좀 더 노력할수록 수익률이 높아져야 되는 거가 기준이라고 생각해요. 도박은 뭐 강원랜드든 뭐든 경마든 내가 뭔가 노력한다고 해서 수익이 높아지는 것도 아니고, 예를 들어서 뭐 코인 같은 경우 코인 그냥 하나가 그냥 작살나면 그냥 다 작살나잖아요. 비트코인이고 뭐고. 근데 뭐 코스닥이나 코스피가 작살, 장이 작살나도 자기가 좋은 종목을, 좋은 주식을 찾으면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어, 주식은 정말 최고의 재테크라고 생각해요. 은행 이자랑 비교해도, 예, 저는 정말, 그러니까 이것도 제 기준이에요. 은행에다 입금하시는 분을 절대 비하하는 건 아닌데, 제가 다시 열 번을 다시 태어나도 저는 절대 은행에다가, 예, 돈을 넣지 않습니다. 다시 태어난다고 해도 넣지 않을 거고, 어, 한 달, 일 년에 사 퍼센트라 한 달에 영 점 사 퍼센트, 하루에 뭐 얼마인가요 이게? 그냥, 그냥 저는 돈을 버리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돈을 썩혀놓는 것도 저는 돈을 버리는 거라고 생각해요. 은행 이자는 그냥 돈을 썩히는 거죠. 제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주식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예, 주식을 공부를 하면서, 여기 지금 제가 주식 강좌도 이렇게 올렸거든요. 예, 그래서 수강생, 수강하시는 분에게, 예, 미리 단톡방을 밑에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수강생끼리만 할 거예요. 그래서, 어, 학원비를 벌고, 예, 수강하시라고 이 강의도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다 보고, 예, 물론 이제 수강생이 돼야지 등급이 돼야지만 이 강의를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강의를 보고 저랑 같이 단톡방에서 공부를 하시면서 수익을 내시면 돼요. 어, 제가 뭐 유튜브나 이런 사람들처럼 뭐 말도 안 되는 광고 이런 건 하지 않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주식이란 게 그 지수를 이기는 종목은 없다. 뭐 이게 보통 주식판에서 나도는 말이거든요. 예, 인정하고, 물론 뭐 테마나 운이 좋아서 장은 작살나고 있는데 뭐 수익을 내는 종목이 있긴 하지만 대부분 장이 작살나면 같이 작살나는 게 보통 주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기만 하는 사람도 없고 잃기만 하는 사람 많아요. 예, 대부분 뭐 보통 유튜버에서도 개미들 구십오 퍼센트는 딸 수 없는 구조다, 주식은. 저도 십 분, 백 분, 천 분 동감합니다. 충분히 동감하고요. 어, 테마 바뀌고 뭐 또 장 지수도 있고, 그리고 꼭 전날 나스닥 지수에게 영향을 다 받는 것도 아니고, 정말 공부해야 될 게, 생각해야 될 게, 늘 공부해야 될 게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이기 때문에 그냥 친구들에게 카더라 이런 정보를 받고 그냥 몰빵을 했다든가 뭐 분할 매수를 했다 그래도 하여튼 카더라로 해서는 이거는 말 그대로 투자가 아니고 도박이죠. 떨어질지 어쩔지도 모르는 그런 거기 때문에, 아, 들어오셔서, 예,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뭐 가격도 매우 그냥 저렴하게, 예, 같이 공부를 해서, 제가 여러분들이 주식을 당장 뭐 하지 않더라도, 난 돈이 많지 않아서 당장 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저처럼 처음에 뭐 이천만 원 가지고 시작해서 이천만 원 다 날리는 이런 사람이 되기보다는 같이 공부를 하면서, 아, 이거를 주식을 내가 나중에 돈이 많이 생겼을 때 하면 정말 매력적인 종목이다, 이것만 알아도 성공하는 거예요. 단 저는 조건을 하나 겁니다. 왜냐하면 가격을 뭐 되게 거의 저렴하게, 예, 하기 때문에 최소한 일 년은 보고 나서 판단을 하라고 말을 드려요. 왜 그러냐면 지금도 코스닥이 지금 팔백이십 포인트인가? 그 어저께 팔백 포인트였다가 막 칠백구십구까지 완전히 날아갔다가 지금도 팔백이십이면 막 엄청 좋은 건 아니거든요. 보통 한, 예?
그런, 그런 장이 왔다가 어떤 때는 장이 뭐 몇 월 달에는 팔백구십, 막 구백 이렇게까지 갔다가 이런 식으로 장이 널뛰기를 타거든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장이 막 최악일 때, 막 코스, 코스닥 팔백 이하, 팔백 선이나 팔백 이하일 때 저한테 들어오셔가지고 한 달 내내 보시면 다른 것보다 잃는 게 훨씬 많죠. 그러면 뭐 한두 달 그렇게 보니까 뭐야 이거 주식하면 다 망하네, 저랑 같이 해도 망하네 라고 판단하고 나가시면 그 사람 영원히 어, 주식이 얼마나 큰 재테크인지를 모르시고 나간다는 게 정말 안타깝다는 거예요. 정말 예, 뭐 쉽게 벌 수 있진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하려고 하는 어, 은행이나 그냥 월급만 가지고 돈을 모으겠다? 저는 <laughs> 그건 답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어, 주식으로 어, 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본 계좌는 여러분들한테 뭐 공개하는 건 좀 그렇고, 제가 수익 인증을 계속하고 있는데 여기 어저께도 한미반도체 상한가를 이렇게 먹었어요. 예, 수익을 이렇게 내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고, 어, 세컨 계좌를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어, 맥스 유저들이 워낙 적기도 하고 일반인 상대로 유튜버에서 이거 하시는 분들은 다 일반인 상대로 하니까 뭐 어마어마한 인원이랑 같이 하고 하는데 저는 뭐 어마어마한 인원이랑 하고 싶지 않고, 예, 저의 그 제자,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자꾸만 돈 버는 방법을 너무 그냥 모르시고 회사 다니는 월급이 전부이신 그런 시각을 깨우치기 위해서 제가 이걸 하는데, 너무 제가 이걸 홍보를 좀 더디게 하다 보니까, 예, 저희 학생조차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예, 수년간의 고민 끝에 이렇게 유튜브에, 예, 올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네, 갑자기 녹화 툴이 꺼졌네요. 예. 그래서 저에게 이 뭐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예, 분 중에서 이미 저에게 배우셨거나, 예, 그랬던 학생분들도 해당이 됩니다. 수강생이었던 분들은 저와 함께 주식 공부하면서 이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하나 아셔야 돼요. 가장 중요한 것은 주식의 투자에 대한, 예, 저와 공부를 하고 저는 참고만 여러분들에게 참고 데이터, 예, 참고서를 갖다 주는 것이고 공부할 걸 갖다 주시고 주는 것이고 이런 종목 분석을 해드리는 것이고 이런 거지, 투자에 대한 모든 판단, 수익이 나도 본인 책임, 손실이 나도 본인 책임입니다. 이거는 분명히 짚고 넘어갑니다. 그래서 모든 투자의 판단에 대한 수익이 났던 손실이 났던 이거는 본인 판단입니다. 아니, 본인 책임이에요. 본인 판단으로 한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명심하셔야 돼요. 어, 본인이 판단해서 아, 정말 제 생각과 똑같다고 생각이 되면 저랑 같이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단톡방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운영하기 전까지, 어, 단톡방 운영한 지는 한 이 년 조금 안 됐어요. 예. 근데 제가 뭐 귀찮아서 그냥 몇 명, 몇 명의 학생들과 하다가 아, 이걸 좀 방을 키워도 되겠다 싶은 생각을 고민하다가 이제서야 어, 만드는데, 뭐 이렇게 해도 방 안 들어와도 뭐 할 수 없고요. 저는 아, 악착같이 사람 모아야겠다 그렇게 했으면 제가 뭐 일반인을 상대로 이 영상을 그래서 일반인 상대로 하겠죠. 근데 막 일반인 상대로 하고 싶진 않고, 예, 저의 맥스 수업을 들으면 저에 대한 신, 신뢰가 어느 정도 있는 분이니까 수업을 듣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런 분들과 지금 수익을 엄청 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최소한 일 년은 봐야지만 일 년 동안에 코스닥, 저희는 이제 주 구십오 퍼센트 이상 코스닥만 하고 가끔 코스피 종목도 합니다. 어, 뭐, 어저께도 현대차 매입했고, 예. 그래서 제가 본, 본 계좌도 뭐, 뭐 크다면 큰 금액이고 적으면 적, 적은 금액일 수 있는데 수익을 많이 내고 있고, 어, 세컨 계좌도 잠깐 보여드리면 지금 오늘이 이월 구일 오후 열 시 십삼 분입니다. 연휴가 시작된 날이죠. 그래서 여기 이건 세컨 계좌라 제가 네, 원격 여기 지금 보시면 종목 가렸습니다. 뭐 종목을 안 가리면 여러분들에게 오해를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한, 한 종목, 여기 세컨 계좌 한 종목을 그냥 계속 몰빵한 게 아니고 이제 추매식으로 분할 매수를 해서 이제 샀는데, 이게 분할 매수 안 했으면 지금 수익률이 백 퍼센트도 넘는 거예요. 네, 아무래도 분할 매수 하다 보니까 이제 수익률이 지금 칠십이 점 오사 퍼센트 지금 기준으로 여기 날짜 나와 있죠? 네. 칠십이 점 오사 퍼센트를 먹고 있습니다. 여기 세컨 계좌에서는 예, 천구백만 원어치를 샀는데, 천구백만 원어치를 샀는데, 예, 천사백만 원을 벌어서 총 지금 삼천삼백이 된 거죠. 보통 뭐, 예, 보통 일반인들의 거의 육 개월치, 예, 월급 부분을 예, 한, 한두 달 만에 그냥 제가 뭐 아무 노력한 것도 없고 어차피 저는 산 종목에 세컨 계좌 그냥 하나를 더 산, 예, 이런 개념으로 지금 가는 거죠. 그래서 요건 아셔야 돼요. 저는 미래를 예측하는, 뭐 타임머신 타고 미래를 예측하였으면 제가 뭐 떼돈을 벌고 지금 앉아있겠죠, 그렇죠? 미래를 예측하는 사람이 아니고 정확하게 주식을 공부해서 차트와 뉴스와 그 종목 회사에 대한 정보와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하루 종일 저는 맥스하고 주식, 그냥 토요일, 뭐 쉬는 날에도 주식, 거의 맥스하고 주식이 처음에는 이제 주식이 하고 맥스가, 맥스하고 주식이 한 팔 대 이였는데 지금은 거의 반대 정도라고 될 정도로, 왜냐면 맥스는 제가 추가된 것만 이제는 조금 어느 정도 삼십삼 년째 하고 있으니까 추가된 것만 공부하면 되는데, 주식은 이거는 평생 해야 돼요. 뭐 맥스도 물론 평생 해야 되죠. 주식은 십 년 차하고 이십 년 차하고 별 차이가 안 날 것 같아요. 예. 일 년 차하고는 좀 차이가 날 수 있지만 오 년 차가 넘어가면 그다음부터는 누가 계속 최신 기술을 계속 공부하느냐예요. 그리고 공부하는 양이 줄지 않아요. 맥스나 이런 거는 공부하는 양이 줄잖아요. 점점 점점 많이 알게 되고 점점 점점 많이 공부하게 되면 이제 추가된 기능 위주로 공부하면 되는데, 주식은 공부하는 양이 똑같아요. 삼 년 차나 십 년 차나 이십 년 차나 매일매일 뭐 주식에 대해서 뉴스도 보고, 네? 티비 같은 건 전 전혀 안 보거든요. 티비는 너무 늦어서, 심지어 인터넷 뉴스도 느린 편인데, 그래서 뉴스도 보고 종목 분석도 하고 그다음 테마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봐야 될 게 많거든요. 차트 분석도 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공부 엄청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피곤한 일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돈 버는 일 중에서는 그렇게 어려운 쪽은 아니다. 제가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 주종 계좌에서 하면서 이건 그냥 그냥 사놓고 그냥 아무것도 한 게 없잖아요. 그죠? 어차피 하, 하게 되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공부를 하시면서 뭐 직장을 다니셔도 상관없고, 예, 뭐 상관이 없어요. 하여튼 그냥 이제 놀고 먹으면 좀 그렇지. 예. 그럼 너무 여기에다 막 올인하게 되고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직장을 다니면서 투자 형태식으로 이렇게 하시는 게 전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튜브 영상을 보고 저한테 배우셨던 분은 연락을 주시고, 예, 아래 주소에다가 단톡방, 예, 주소를 오픈하겠으니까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저도 제가 맞추는 영역이 아니고 미래에서 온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주식은 제가 있는 종목도 있고 다른 종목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장이 좋을 때 있죠. 장이 좋을 때. 장이 좋을 때 확 많이 딴 것을 장이 떠, 장이 아주 최악일 때, 그럴 때 장이라는 건 제가 분석을 할 수 없잖아요. 전날에 나스닥이 좋아도 우리나라 나쁠 수 있고, 뭐 조, 좋아도 나빠도 좋을 수가 있고, 그런데다가 막 갑자기 뭐 대통령이 갑자기 다음날 무슨 어떤 얘기를 해서 그 테마가 확 산다거나 이런 거는 예측을 못해요. 예, 그런 거는 예측을 못하고. 그러면 문제가 뭐냐면 이거 주식은 제로섬 게임, 제로섬 게임이기 때문에 장이 그냥 좋지도 않고 나쁘지 않고 평범한데도 대통령이 그 테마를 뭐 어디서 뭐 이렇게 언급했다. 그러면 그 테마의 수급이 쫙 몰리기 때문에 우리가 전 예상을 해서 산 저희 주식이 괜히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한쪽이 올라가면 이거는 절대 평가가 아니에요. 돈을 남아있는 한정된 돈 가지고 한, 한쪽이 따면 한쪽이 잃는 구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한쪽의 수급이 싹 쏠리면 아무 악재도 없는데 저희가 산 좋은 종목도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은 신이 아닌 이상 따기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말씀드렸듯이 이런 그 변수들이 상수, 상수보다 더 많지가 않으니까 변수가 아니겠어요. 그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그, 그 해의 주식의 장이 좀 좋았다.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사, 삼 년에 좀 장이 좋은 해였다. 그러면 한 열 개 중에서 일곱 개, 여덟 개 정도를 따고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는 잃는, 이렇게 해서 합치면 한 세 개 정도를 따는 거죠. 결과로 하면. 그렇게 해서 수익을 내는 거고, 장이 정말 별로였다, 최악이었다. 그러면 이제 뭐 한 여섯 개 정도, 나 다섯 개 정도를 따고 네 개 정도나 다섯 개 정도 잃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한 개밖에 못 따는 거죠. 그랬을 때 이 많이 따는 때 세 개, 네 개를 따니까 그거하고 이 한 개를 따는, 그렇게 해서 결론은, 예, 딴다. 그래서 그거를 일 년을 좀 버티고요. 그리고 재수가 없으면 진짜 잃을 때도 있어요. 어떤 달은 정말 최악이라서, 뭐 예를 들어서 코로나 누가 예견했겠습니까? 막 전쟁, 우크라이나 전쟁 이럴 때는 뭐 운이 나쁘면 열 개 중에서 여섯 개 잃기도 해요. 그럼 그때 손해나는 거죠. 근데 그 손해나는 것을 따고 있는, 장이 좋을 때 따고 있는 게 더 많기 때문에, 연구를 해서 사는 종목이기 때문에 결국은 일 년 토탈을 해서 딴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에, 뭐 물론 저한테 맥스를 배우는 사람이면 저를 이제 믿고 하시는 거겠지만, 예를 들어서 코로나 때 들어와서 두세 달 있으면 박살 나는 거죠. 이렇게만 하니까. 예, 그래놓고 이, 뭐, 물론 그, 그렇게 해서 본인이 나가면 그건 본인 판단이니까 뭐, 예, 그만두면 저야 뭐, 예, 거기에 대해서 더 이상 가타부타 하지 않겠지만, 말씀은 드리는 거예요. 최소 일 년은 봐야 돼. 그렇지? 일 년도 최소야. 왜냐면 일 년에 반드시 뭐 뛰었다 높았다 뛰어, 뭐 세 번 높아졌다가 네, 세 번 낮아지고 이런 게 아니거든요. 사이클은 뭐 높아졌다 떨어졌다 높아졌다 떨어졌다 하지만 뭐 두 번 높아졌다가 여섯 번이 떨어질 수 있고 이렇기 때문에, 예, 꼭 일 년이라고 단정 지을 수 없지만 최소한 일 년을 보고 전체적으로 길게 보면 결국은 수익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저희 방에서 지금 수익 내시는 분이 뭐 대부분이 다, 다겠죠. 저랑 똑같이 했으니까. 수익을 다 내고 있는, 다 수익을 내고 있는데 그분들이, 예, 똑같이 영상을 볼 텐데 제가 사기를 올릴 수 없겠죠. 그래도 가르치는 강사자 선생인데. 그래서 네, 같이 투자한다고 생각하시고, 시간은 별로, 예, 많이 안 들어요. 그냥, 예, 앞에 좀 공부만, 공부할 때만 바짝. 저것도 뭐 마음 먹으면 하루나 이틀 토요일, 일요일 다 보세요. 저 강좌를. 그리고 제가 뭐 가끔가다 차트에서 종목 이런 게 좋다 이런 거. 그래서 시간은 처음에만 한 하루 이틀 바짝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부터 시간이 거의 들지 않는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하루에 그 여러분들이 써야 되는 시간이 넉넉 잡고 이십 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하루당. 예. 짧은 날은 뭐 오 분, 십 분, 조금 많은 날은 한 이십 분 정도 그렇게 신경을 쓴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저희 학생들과 같이 좋은 재테크, 재테크로, 예, 좋은 수익을, 예, 거두고, 그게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어차피 제가 신경 바짝 쓰고 저 혼자, 어차피 여러분들 안 해도 저는 제가 혼자 하기 때문에 저는 하루 종일 앉아 있거든요. 그리고 주식 장이 끝나도 하루 종일 주식 공부를 하고, 예, 그냥 저는 주, 머리 뇌 팔십 퍼센트 주식, 이십 퍼센트 맥스 이 정도밖에 없어요. 매일 주식 꿈꿉니다. 그 정도니까, 예, 열심히, 예, 같이 공부해서 수익을 내보자고요. 밑에 단톡방에 뭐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